와, 기다리고 있어요, 애들이.
따라오너라. 줄 서세요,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빵을 드시네요. 갑자기 왜 빵을 드시죠?
머핀이요, 머핀.
머핀인 건 알고 있습니다.
<laughs> 요즘 머핀이에요.
그렇군요.
지금은 홍대인데요.
네. 오늘은 어디 가시죠?
오늘은 강아지 카페 관련돼 가려고요.
네. 네.
일단 가기 전에 좀 빵 사니까 그리고 먹어보고 싶어서 그냥 먹고 있어요, 지금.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원희입니다. 오늘은 홍대, 또 홍대로 나왔고요. 옛날에 강아지 카페에 한번 갔다가 친해진 사장님이 계신데, 그래서 갑자기 꾸잉 씨가 빵을 드시고 계신데 가보도록 하죠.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요, 여기 맞아?
어?
여기네.
어.
우리 지나왔네.
아유.
비가 오니까 건물 공사 중이라서 놓칠 뻔했네. 자, 여기는 더 귀여워라고 하는 카페입니다. 근데 건물이 공사 중이라서 곧 있으면은 새로 오픈을 한다고 해요. 더 귀여워는 다 애견 카페인데 강아지 개인 애견은 지금 데려올 수 없는 거울이 굉장히 귀엽게 되어 있죠. 가봅시다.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네. 사람 많아? 슬리퍼 신어야지, 슬리퍼. 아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빵 사왔어요.
어, 아이고, 뭐 이런 거 들어왔어.
안녕하세요.
그 우리 동네 맛집 빵집이거든요.
아, 진짜? 와, 맛있겠다. 오, 응.
영상.
영상 찍는 거야?
네.
진짜?
저 유튜브 하는데 구독자는 없어요.
어, 유튜브 하고 있어? 응. 아, 라이브야?
라이브 아니에요.
어. 편집할 거야?
다 편집, 다 편집.
어, 어.
아직도 그림이 많네요.
아우, 그럼.
다 그림 다 가져간다던데.
응. 사람들이 엄청 좋아해.
작은 사장님은 딴 데 갔어요?
아, 지금 올 거야.
아, 거기 어때요? 더 넓어요?
여기보다 조금 넓긴 한데, 거기는 13평이 넓긴 한데, 테라스가 없으니까.
아, 많이 꾸며야 되겠네.
아, 많이 꾸며야 돼.
근데 어떻게 카메라 나올래요?
이런 느낌이 없어가지고.
어?
카메라 나올래요?
어, 진짜? 나 나오면 안 돼.
아, 나오면 안 돼요.
아, 나오면 안 된다고?
아, 나.
<laughs>
아니, 나와도 괜찮아요.
야, 부끄럽다. 아니, 아니.
영상 만들어서 잘 올리면은 또 터질 수도 있죠.
아, 그런 쪽으로 일을 하는 거야, 지금?
아니, 그냥 취미?
취미로?
취미로.
아,
취미인데 이제 본업이 되면 좋겠는?
어.
약간 그런?
그 있잖아. 외국인, 국제 결혼한 친구들이 그렇게 많이 해서 구독자 엄청 많던데.
그러니까요.
어.
잘하면 잘 돼요.
밥 먹어야지. 밥 먹고 왔어?
밥 안 먹었죠.
안 먹어도 돼요.
빵 드세요.
빵 드세요.
어.
여기 진짜 맛집 빵집.
자, 나 음료 먼저 부르고 있어. 사장님 오면 밥 먹으러 가야지.
이것도 바꿔야 된다면서요.
어, 맞아.
코인 그림 못 봤죠? 그림 잘 그려요.
어, 호잉 잘 그려?
그림 진짜 잘 그려요. 뱃살 보이냐?
아니요.
아니야. 그때보다 이렇게 살 많이 찌지 않았어.
응.
살쪘어요, 저?
잘 모르겠는데?
그죠, 그죠?
<laughs> 바로 안 줬어.
오케이, 오케이.
마른 걸 좋아하는구나, 호잉.
아니, 맨날 살쪘다고 놀리니까.
아니야, 아니야.
돼지라고 막 놀리니까.
아, 결혼하면 원래 찌는 거야. 그게 좋은 거야.
누가 와서 그려줬나 보네? 잘 그렸다.
어, 저거 손님이 그려줬는데,
잘 그랬.
귀엽다, 귀엽다. 근데 웹툰에서 본 것 같은 그림체인데? 이렇게 한번 이렇게 그려놓고 가니까 사람들이, 그림 좋아하는 사람들은 와서 그리나 봐요.
어, 맞아, 맞아. 그 초등학생이고 중학생이고, 이렇게 해서 붙이면 되냐고.
네.
그래서 자기들 그려갖고 와서 붙여달라고 하는 친구도 있어.
그러니까 내가 스타트를 좀 잘 끊었네.
그렇지, 그렇지.
그죠?
어,
방송도 나왔었네.
어, 그럼.
우리가 열심히 꾸며야겠네.
어, 맞아. 어깨가 무겁다.
어깨는 항상, 어깨는 제가 꾸잉을 키웠을 때부터 항상 무거웠어요.
기다렸다. 아, 진짜?
네. 어깨가 남아나지가 않고 있어요. 원래 어깨 여기 있었는데 이만큼 내려왔어요. 옛날에 제가 다 그렸었던 그림입니다.
진짜 더 커졌어요.
맞아.
더 커진 거예요?
털 때문에 털 때문에 그래
아,
아,
보이나 봐. 어.
와, 기다리고 있어요, 애들이. 애들이 손만 줘.
점프하지.
대박. 아, 그거 다 없어.
지금 이렇게 세 마리가 붙어가지고, 어?
어, 애 진짜, 진짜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어, 너무 예뻐.
너 많이 먹은 것 같은데?
어, 얘 진짜 많이 먹었어.
알았어, 알았어. 줄게, 줄게, 줄게.
나 진짜.
침으로 범벅이 됐죠?
<laughs> 봐봐, 봐봐, 봐봐.
엄청 긁은 거 봐.
손 봐봐, 손 봐봐.
아, 너네 뜯었어야 돼. 앉아, 앉아. 뱉지 말고, 뱉지 말고. 나 아파.
앉아, 앉아.
줄게, 줄게. 기다려. 기다려.
나 없어, 나 없어, 나 없어. 아이고, 아, 털 봐봐. 털 진짜 엄청 많아.
털 엄청 많지?
아, 너무 귀여워, 귀여워 죽겠어. 털 왜 이렇게 풍선해?
마지막이다. 마지막. 아, 마지막. 던진다. 던진다.
<laughs>
왜 안 가, 너네들은? 여기는 고양이 방입니다. 양이들이랑 이렇게 강아지들이랑은 분리를 단단하게 잘 해놨고요. 우리 양이들은 지금 두 마리가 있네요. 아, 세 마리가 있구나.
아, 고양이 예쁘다.
예쁘지? 근데 난 고양이 어떻게 만지는지 몰라. 궁금해? 추루가 없어, 추루가. 이거 뭘까? 이거 뭘까? 이거 줘? 이거 줘, 이거? 응. 관심 없니? 귀엽죠, 애들. 아이고, 아이고. 어떻게 놀아줄까? <laughs> 만져주는 건 관심이 없고 카메라에만 관심을 보이고 있어요. 제가 예전에 베트남에서 고양이를 한번 만진 적이 있는데 고양이를 잘 안 씻기면 기침이 아니라 두드러기가 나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그렇지가 않아서. 형, 아, 졸려? 졸린가 보네. 응, 잘자, 잘자. 고양이들은 얌전해가지고, 귀여워, 귀여워. 왜 이렇게 귀여운 거야? 꼬리 올라가는 거 봐. 꼬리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쓰다듬어 주니까. 이거 나가는 법은 이게 잘 당겨가지고 고양이들 안 나가게. 내 이름이 뭐였지?
나 슈슈 만져.
예, 그래? 애기들이 많아가지고.
네, 저거 사진 찍어놨는데.
예쁘다, 너 써있잖아.
슈슈야.
어? 왔어?
코에.
야, 내 옷에 침 묻히러 왔어? 뭐야? 그냥 왔어?
야, 간식 없어. 간식 없어. 간식 없어. 향기 난다고? 좋아? 테라스는 이렇게 생겼는데 이제 테라스 없어질 거라고 해요. 그래서 이사 가면 나중에 한번 더 담아 보겠습니다. 오케이.
와, 진짜 귀여워, 진짜. 얘 봐봐. <laughs> 가버렸어. 앉아, 너도 앉아. 나도 앉아. 앉아. 앉아요. 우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줘, 천천히. 강아지 군단이냐?
아,
진짜 개웃기다.
잘 잤어?
거의 이 정도면 대가족 모임 아니야? 누굴 줘야 될지 모르겠는 메들리다, 메들리. 얘 간식 엄청 먹네.
에이, 간식 엄청 많이 먹어. 너 그만 먹어. 너 세 개 먹었어.
얘 달래.
너 두 개 먹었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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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아니, 너 서 있는데 들어온 거야? 따라와. 따라오너라. 따라오너라. 이렇게 따라오진 말거라. 깜짝 놀랐네. 보는 줄 알았네. 소미가 진짜 귀엽네.
잠깐만, 앉아, 앉아. 아, 앉고 있네. 손, 손, 손. <laughs>
안녕. 갈게. 다음에 또 보자.
내 뒤에 나서는 거야, 애가.
오늘 애견 카페 왔는데 어떠셨는지?
너무 좋아, 또 가고 싶어.
자주 오세요. 얘들아, 갈게.
먹어봐. 아이고, 아이고.
줄 서세요, 선생님들. 줄 서세요. 자, 줄 서세요. 줄 서세요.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야, 이거 치면 어떡해.